여러분 죄송합니다. 친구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마스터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죠? 헐. <laughs> 헐. 기술. <gasps> 진짜 몇 렙이야, 나? 대박. 아까 전에 찌오코를 잡았는데 잡은 순간 이렇게 폭풍 레벨 버렸어요. 이제 보이시죠, 이거? 얘 잡아야 돼요. 얘 무조건 잡아야 돼. 쓰러졌는데 잡아. 제가 지나면 진짜 센 애가 돼요. 이 녀석. 이 녀석 꼭 잡아야 돼요. 늑장이 가라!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오, 얘 잡을 수 있겠다, 잡을 수 있겠다. 하이퍼볼! 얘가 진화하면 진짜 센 애가 돼요. 아, 나왔다. 그러면은 프레셔스 볼! 이 녀석이 파이순이죠? 얘 진화가 초염몽인데, 초염몽에 진짜 세요. 진짜 이거 말도 표현 못하는데 진짜 세요. 진짜. 초염몽에 오버히트 그거. 헐, 레전드 포켓몬 발견. 그냥 얘는 마스터볼 쓰죠. 제가 방금 저기 보셨죠? 방금 시청자들이 봤는데 이쪽에 리오르가 있었어요. 리오르 꼭 잡아야 돼요. 진짜 리오르는 꼭 잡아야 돼요. 리오르는 레전드 포켓몬. 레진도 레진도 후카나미랄로. 진짜 얘 레전드 포켓몬 리오르인데요. 리오르가 지나면 루카리오예요. 루카리오의 반격, 인파이트, 그게 진짜 세거든요. 한 파동 리오르 하면은 루카리오의 파동탄 진짜 세요. 진짜. 제가 그거 옛날 포켓몬 할 때 포켓몬 닌텐도로 플레이 했을 때 진짜 루카리오의 인파이트 반격 그리고 루파이트의 파동탄, 진짜 제가 이것 때문에 진짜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딱 찾았습니다. 와, 진짜 제가 리오의 반격, 봉러쉬, 그냥 발격 몽러쉬 몽러쉬 하고 몽러쉬 파동탄 발격 인파이트. 진짜 이것 때문에 진짜 제가 너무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누르기. 그래서 제가 아니 저 녀석 일단은 리오드랑 파이순이의 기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도발, 마구 할퀴기, 찌르보기, 할퀴기. 아마디오 파이순이는 그래도 진화하면 좋은 거 되니까 그래서 봐주고요. 발경! 진짜 제가 이거 발격이라고 있었죠? 잘못 말했네요. 발경! 진짜 제가 이 발경이 진짜 세요. 막 터지고 그래서 막 진짜 세요. 오. 오케이. 발경만 쓰면 되는데. 이게 레벨업을 해야 돼요. 이거 진짜 레벨 높은 애 잡으면 진짜 폭풍 레벨업을 하거든요. 한 50레벨 때 그 정도 녀석을 잡으면 이득이죠. 그럼 그 녀석을 잡으러 여행을 떠나야 됩니다. 저게 뭐죠? 오, 괴력문 아닌가? 알통문인가? 네, 마지막 화이 기념으로 이 녀석을 싸워보죠. 일단 늑장이요. 가라! 물대포! 아니, 가라, 물대포! 가라, 나와라, 바이숙이! 바이숙이! 발격, 도발! 나와라, 리오드! 리오드! 발경! 무장조! 무장조의 스피드스타! 무장조의 쪼기! 나와라, 잠만보! 잠만보! 잠꼬대! 자, 배북! 배북! 아, 나와라, 찌드호크! 찌드호크 인파이트! 네, 결국 이겼군요. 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추천, 구독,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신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 2회차 된 미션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 나미송.